외부의 음모와 내부의 유혹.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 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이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또한 그때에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아멘. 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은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 사역을 방해하려는 외부의 음모와 내부의 유혹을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본문은 리더십, 믿음, 그리고 사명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많은 교훈을 제공합니다. 이를 묵상하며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교훈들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사명을 향한 결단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산발랏과 게셈은 느헤미야를 회유하기 위해 여러 번 초청합니다. 그들의 의도는 느헤미야를 속여 그의 사역을 중단시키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내가 큰 역사를 함으로 내려갈 수 없다고 단호히 말하며 초대에 응하지 않습니다. 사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회유와 유혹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사명을 향한 결단과 집중이 사역의 성공에 필수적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목표를 설정하고 방해 요소에 단호히 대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명확히 이해하고 그것을 수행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둘째, 거짓 정보와 협박에 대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산발랏은 느헤미야를 비난하는 거짓 소문을 퍼뜨리며 그의 명성을 손상시키려고 합니다. 그는 느헤미야가 왕이 되려 한다는 허위 정보를 날조해 협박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두려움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담대하게 행동합니다. 거짓 정보와 협박은 종종 우리의 믿음과 사명을 흔들리게 합니다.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비난과 협박을 받을 때 하나님의 진리를 붙잡고 담대히 맞서야 합니다. 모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의지해야 합니다. 셋째, 내부의 유혹과 시험을 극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스마야는 느헤미야를 성소로 유인해 숨으라고 제안합니다. 이는 느헤미야를 겁먹게 하여 그의 사역을 방해하려는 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 제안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분별하고 단호히 거절합니다. 외부의 적뿐 아니라 내부의 유혹도 우리의 사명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분별력은 사명을 완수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유혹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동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려는 모든 시험을 극복하기 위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넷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명을 완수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모든 방해를 극복하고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완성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했음을 느헤미야는 분명히 인식합니다. 적들은 이 소식을 듣고 낙담하며 하나님의 위대함을 인정합니다. 모든 사역의 성공은 하나님의 도우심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충성과 헌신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우리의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신뢰하며 매일의 삶 속에서 헌신해야 합니다. 느헤미야 육 장은 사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만나는 다양한 방해 요소를 극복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이를 현대의 삶에 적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실천을 제안합니다.
사명에 집중하십시오. 하루의 일과와 목표를 설정하며 불필요한 방해 요소를 배제하세요. 기도와 묵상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십시오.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며 사명을 향한 열정을 새롭게 하세요. 비난과 시험에 담대히 맞서십시오. 어려움이 닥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십시오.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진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감사하세요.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느헤미야를 통해 사명을 향한 집중과 헌신의 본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께 받은 사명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삶의 방해 요소와 유혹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거짓 비난과 협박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굳건히 서게 하시고 두려움을 극복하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사역이 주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능력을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사명을 수행하는 모든 과정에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이름이 높임받게 하옵소서. 생명 되시는 우리 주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의 복음 전도 사역을 위해 자발적인 후원에 동참해 주십시오. 원하시면 누구라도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심부름꾼들이 되실 수 있습니다. 후원은행 계좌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한은행 일일공 삼이구 팔칠구육오영, 기업은행 사일팔 공이팔오팔일 공일공삼육, 농협 삼오일 일공팔이 칠구공오 삼삼, 카카오뱅크 삼삼삼삼 이오 공이이오일일구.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원하시는 분께는 매월 발행되는 아둘람 사역 공동체 소식지를 보내드립니다. 더보기에 표기된 이메일로 이름, 주소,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발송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